Heart and Soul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계적으로 널리 애창되는 찬양곡들의 역사와 배경, 그리고 그 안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을 알아가는 시간, 피아노와 함께하는 찬양을 진행하는 피아니스트 이지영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곡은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찬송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는 곡입니다. 마틴 루터 킹 목사님이 워싱턴 디씨에서 I have a dream 연설을 할 때 불려졌었고, 인종차별을 반대하는 남아프리카 공화국 넬슨 만델라가 감옥에서 석방됐을 때도 불려진 나 같은 죄인 살리신 Amazing Grace입니다. 저도 이 곡을 앵콜곡으로 자주 연주하는데 연주 때마다 가슴 뭉클한 그 무엇을 느끼곤 해요. 미국 찬송가 사전에 따르면 이 곡은 이백사십여 년 전 노예상인이었던 존 뉴턴이 회심 후 자전적 삶을 가사화하여 세상에 소개됐는데요. 이 노래의 작곡가는 이 곡을 편곡한 엑셀이라는 사람으로 알려져 있는데 원곡에 대한 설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흑인 노예들이 부르던 음율에 맞춘 노래라는 설, 영국 청교도들 사이에 전래되던 민요에 가사를 붙여 불렀다는 설, 십구 세기 미국 남부에서 작곡되었다는 설 등 여러 가지 설이 존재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 노래의 멜로디보다 이 노래를 작사한 존 뉴턴에 대해 나누어 볼 텐데요. 작사가 존 뉴턴은 천칠백이십오 년 영국 런던에서 상선을 타는 로마 카톨릭 교회 신자인 아버지와 개신교 신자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납니다. 모친은 그를 성직자로 키우려 했으나 여섯 살 때 결핵으로 세상을 뜨게 되고 그 다음 해 아버지는 재혼을 해서 새엄마 손에 자라게 되는데 온갖 핍박으로 인해 존 뉴턴은 비뚤어진 길을 가게 되었다고 하네요. 열한 살 때부터 아버지의 손에 이끌려 아프리카에서 흑인들을 잡아 노예로 파는 노예 무역을 하게 된 존 뉴턴. 그는 동물 이하의 취급을 받던 노예들을 상대하며 더욱 거칠어지고 타락과 방탕의 길로 빠져듭니다. 훗날 아프리카 노예선의 선장이 된 그는 천칠백사십팔 년 거대한 폭풍우를 만나 배가 좌초될 큰 위험에 처하게 되는데 그는 그때 모친에 의해 전해 들었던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간절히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때의 기도가 그가 마음에서 우러나 하나님께 드린 첫 기도였다고 합니다.
배는 기적적으로 폭풍우에서 벗어나 무사히 돌아오게 되었고 그는 남은 인생을 주님께 드리고자 성공의 사제가 됩니다. 일설에 의하면 그는 목회하는 동안 설교할 때 늘 노예선 선장 복장을 입었다고 하는데 과거 자신이 노예를 잡아 팔았던 죄인 중에 죄인임을 잊지 않고 그 죄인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Amazing Grace, 놀라운 은혜를 늘 생각하기 위해서였다고 합니다. 존 뉴턴은 일생토록 충성을 다해 그리스도의 복음을 사람들에게 전했습니다. 그러나 적지 않은 나이로 그의 기억력은 크게 감퇴되었으며 심지어 설교를 하는 도중에도 자주 자신이 한 말을 잊어버리곤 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고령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전하는 그를 염려하여 목회를 그만하도록 권면했는데 이에 대해 뉴턴은 내가 다른 것은 다 잊어버린다 할지라도 결코 잊어버릴 수 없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한 가지는 내가 과거에 엄청난 죄인이었다는 것과 또 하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를 구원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나는 이 두 가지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기 때문에 내 목숨이 다하는 그 시간까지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답했다고 합니다. 천팔백칠 년 십이월 이십일일 팔십이 세로 런던에서 주님 품에 잠들기까지 존 뉴턴은 쉬지 않고 신실하게 복음을 전했는데 노예 상인에서 목회자가 된 존 뉴턴의 묘비에는 이렇게 적혀 있다고 합니다. 주님의 노예 존 뉴턴은 우리의 주님이시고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풍성한 은혜로 보존되고 회복되고 용서받고 또 자신이 오랫동안 대적하고 파괴하려 했던 그 믿음을 오히려 전하게 되었습니다. 라고요. 사랑하는 Heart and Soul 복음방송 애청자 여러분, 여러분도 존 뉴턴과 같이 자신의 죄를 깨닫고 그 죄인을 구원해 주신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셨나요? 만일 그렇다면 우리 역시 존 뉴턴처럼 우리의 인생을 우리를 놀라운 은혜로 구원해 주신 주님께 감사하며 그분의 놀라운 은혜를 또 다른 자들에게 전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오늘 무엇을 위해서 바쁘게 달려가고 계신가요? 지금 그 모든 것을 잠시 멈추고 나 같은 죄인도 살려주신 그 크신 주님의 은혜를 묵상하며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은 어떠신가요? 피아노와 함께하는 찬양, 제가 연주한 Amazing Grace 들려드리며 다음 주에 찾아뵐게요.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세요.